적을 처치. Double kill. Triple kill.
안녕하세요, 착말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자, 우선 이번에 상대할 top champ는 케넨이죠. 사실 케넨이 <laughs> 잘 나오는 챔프는 아닌데 나오면 진짜 까다롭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라오이한테 정말 어려운 요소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일단은 이 스킬을 땡기기도 힘들고, 게다가 이제 도주기도 이속이 빨라지는 도주기도 있고, 또 CC기까지 강해서 정말 일라오이로 상대하기가 힘든데, <laughs> 자, 일단은 라인을 좀 초반에는 당겨야죠. 물론 라인을 잘못 손대면 밀리는 라인이 되는데, 자, 이렇게 라인 당겨 놓으면 지금 리신이 이제 바위게 먹고 충분히 와줄 수도 있죠. 일단 적 블루로 들어갔는데, 그리고 제가 원래는 보조룬을 결의를 자주 드는데 요즘 다시 이제 좀 약간 공격적으로 가고 싶을 때 지금처럼 이제 보조룬을 지배로 가서 이제 좀 피흡을 좀 더 극대화 시킬 수 있게 됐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이거 잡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 풀까지 뺐네. 약간 좀 빙결을 들으면 약간 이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금 부족한 CC를 보완할 수가 있어서 이런 장점이 있고, 자, 이제 일라오이 하면은 이제 6렙부터 어떻게 보면은 궁극기가 있으면 진짜 1대2도 상대방 정글러가 또 자신이 있기 때문에, 자, 제가 6렙 전에는 진짜 좀 <laughs> 라인을 엄청 당겼었는데 이제 6렙 이후부터는 좀 적극적으로 밀어도 되죠. 자, 이렇게 라인 밀다 보면 이 스킬도 이제 이렇게 걸리고, 자, 지금 케넨 풀 없죠? 이럴 때는 확실하게 궁풀 써서 잡아버리면 되는데, 자, 케넨이 거리 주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일단 오케이. <laughs> 아, W를 미니언에서 <laughs> 박았는데. 자, 리신이 진짜 딱 한 번 갱을 와줬는데 이렇게 좀 한 번 갱을 와줬기 때문에 케넨 상대로 진짜 8분 59초에 포브를 먹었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약간 이 라인 미는 거의 장점은 포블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는 조금 손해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지금 잭스가 거의 괴물처럼 컸거든요. 아, 이거는 좀 멍청했다. 아니, 그 스턴을 피하려고 풀을 썼는데 <laughs> 아, 차라리 이럴 거면은 <laughs> 쓰지 말았어야 됐는데. 아, 이거는 궁이 없을 때는 <laughs> 그냥 집을 갔어야 됐는데.
당했습니다.
자, 우선은 좀 top을 2차 업까지 밀어도 되겠죠. 지금 워낙 톱을 먹은 상태로 3kill인 상황이라서.
적을 처치. 더블 킬. 트리플 킬.
오케이. <laughs> 아, 확실히 보조 룬을 이제 피업 룬을 들으니까 피업이 엄청 엄청 좋네요. 자, 근데 제가 지금 6kill이기는 한데 지금 미드가 워낙 심하게 털려가지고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지금 잭스가 진짜 괴물이거든요. 이렐이 엄청 줄어들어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, 이제 top 2차 타워도 밀었기 때문에 이제 뭐 합류를 하는 게 좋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
아, 근데 지금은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제어 와드를 지울 게 아니라 좀 더 제가 빨리 합류를 해줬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, 근데 사실 지금 베이가도 집에 있던 상황이라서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은 전설적.
자, 일단은 용은 막아야죠. 아, 이거는 이를 끌었어야 됐는데. 아, 사실 여기서 그냥 잭스한테 W 쓰고 이끌고 궁 쓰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잭스가 반격이 빠져서. 와, 250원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그래도 여기서 이득 봤죠? 자, 지금 적 3명, 잭스 포함해서 3명을 죽여서 이거 여차하면은 텔 타하고, 그래도 적 정글이 살아서. 아, 위로 가지고. 오케이. 아, 게임이 진짜 엄청 불리했는데 지금 바로 먹고서 다 쫓아왔죠. 자, 근데 지금 이제 바로 먹어서 이제 5명이서 뭉쳐서 베이가도 지원핑 찍듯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베이가가 보스로 오자고 핑을 찍었는데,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세상에,
더블 킬.
아니 베이가가 보스로 가자고 지원핑을 <laughs> 찍었는데, 아니 베이가랑 이렐이 미드에서 잘리네. 아, 그 와중에 <laughs> 이렐은 잘렸는데 운영을 못한다고 하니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일단은 지금 가엔 가가지고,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트리플 킬.
아, 오케이. 아, 일단은 다행이죠.
두 명이 어이없게 잘렸는데,
적을 처치. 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일단은 <laughs> 일단 나이스죠. 와, 근데 잭스가 진짜 잘 살아간다. 잭스가 뭐 소나 힐을 받은 것도 있기는 한데,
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세네. <laughs>
남아
자, 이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거의 승기를 가지고 왔죠. 자, 억제기 밀고, 상대가 다 나오니까 빠르게 이제 억제기 밀고, 자, 이제는 <laughs> 이거 밀고 정비한 다음에 top에 5명이서 가면 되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근데 중간에 <laughs> 리신이 또 잘려가지고, 자, 일단 타 리신을 조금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,
적을 처치.
약간 이렐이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거는 사실 그냥 쭉 타워 미는 것보다 그냥 이제 상대가 이제 다 나와서 여기서 집을 갔어야 됐는데, 아니, 아, 이거는 그냥 저라도 집을 갔어야 됐는데, 자, 바로 또 먹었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자, 여기서 좀 그냥 좀 무시하고 빠르게 억제기를 깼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이거 빨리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미포가 죽으면 안 됐었는데. <laughs> 자, 일단은 자, 이래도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그냥 5명이서 top 억제기도 밀어놨기 때문에 5명이서 이제 미드 가서 이제 미드 억제기, 봇 억제기 밀면은 그래도 이길 수는 있는데 <laughs> 여기서 이제 이렐이랑 저 기다려서 3명이서 같이 가면 되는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예, 졌죠.
적 트리플 킬.
여기서 좀만 리신이 좀 아쉬운 게 좀 같이 기다렸으면 좋을 텐데 좀 뭔가 혼자서 이제 잭스를 잡고 싶었던 것 같은데 <laughs> 잭스가 워낙 잘 커서 좀 아쉽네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도 이제 1대4 트리플 킬도 땄고 좀 케넨 상대로도 좀 라인전 잘 끌고 갔는데 저도 좀 뭔가 스킬 샷 한타 때 좀 아쉬워서 <laughs> 게임 졌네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세상에.
패배.